잘 오셨어요, 모든 포니들. 오늘 출시할 것은 천연 성분으로 완전히 새롭게 탄생한 향수랍니다. 우와, 세상에. 아주 섬세하고 아, 우아하기까지 한데다. 참으로 아름다운 향기예요. 뭐야?
어우, 세상에, 정말 구린내 나는 향수 출시회잖아.
이 향수가 나름 인기를 얻긴 했잖아. 동물들만 좋아해서 그렇지 이유가 뭘까?
아, 왜 그럴까? 영원히 수수께끼로 남을 일이네. <laughs> 예, 예, 우, 빠빠, 우, 어, 어, 이런. <laughs> 와, 어, 어쩌지? 아... 네가 뭘 했다고?
맙소사!
아, 어, 정말 미안해, 피프. 그, 그, 그래도 걱정 마. 해결할 수 있어. 브라이드로드에는 달콤한 향이 나는 꽃이 정말 많이 있거든. 다음 향수를 위한 완벽한 꽃을 찾을 수 있을 거야.
어, 그래. 지금껏 아무도 발견 못한 꽃을 우리가 정말 잘도 발견할 수 있게... 으악! 어머나 세상에!
우와, 이건 나도 처음 보는 꽃인 것 같은데. 어, 정말 아름답다.
우와, 이 꽃의 향기는 딸기 물결 스무디잖아. 게다가 백만 발굽토까지!
내 건 반짝이랑 유니콘 송이 향이야. 잠깐, 이건 각자 제일 좋아하는 향이 나는 꽃인가 봐.
이지, 이건 정말 완벽하잖아. 최대한 많이 꺾어가자.
어, 잠깐만, 피프. 우리는 이 숲을 존중해줘야 해. 딱 하나만 꺾어가자.
그치만 어, 알겠어. 전 그렇다면 딱 하나만. 오늘 여러분께 새로운 향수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 향수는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향기랍니다.
좋은 냄새가 나는데 법과 규칙의 향기야.
음, 각바른 발굽 큐어 향이 나잖아. 이거 하나 주문할게요.
제가 이름으로 살래요.
안 돼, 다 써버렸네. 어, 꽃이 하나라 양이 얼마 안 되나 봐. 근데 제, 제가 다 가져올 수 있어요. <laughs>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가지 말고. 하나 더 꺾어간다고 뭐 별일 있겠어? 아니면 두 개? 세 개도 괜찮을걸, 아마? <laughs> 그래, 하나만 더! 어, 어, 아, 다시 심어두면 금방 자랄 거야. 이제한테 들키면 안 돼!
우, 안녕 친구야. 우리가 발견한 그 끝내주는 꽃밭에 물을 주러 왔어. 그런데 잠시만 기다려봐. 어? 어? 이럴 리가 없는데 여긴 아무것도 살 수 없는 건조하고 말라 비틀어진 땅이잖아.
아, 이지. 사실은 여기가 거기 맞아. 모두 내 탓이야. 내가 꽃을 전부 꺾어버렸어.
아, 섬세한 브라이드로드 생태계의 균형이 깨져버렸어.
아, 꽃들을 다시 땅에다 심어줘야 해.
시간이 없어. 꽃이 너무 많잖아. 그러려면 작은 군대의 도움이 필요해.
방금 작은 군대라고 했어? <laughs> 아, 아, 잠시만, 뭐야? 어, <laughs> 날 좀 내려줄 수 있겠니?
아니, 내가 말 그대로 발굽을 들려는 순간에 이 친구들이 와서는 날 끌고 왔어!
무슨 일인데? 써니, 히치, 너희한테 부탁이 있어. 그, 그 어스포니들 특기 빨리 해줘.
하, 자연의 질서가 다시 돌아왔어. 어, 숲이 고맙다는 인사를 하는 것 같은데.
진심으로 고마워, 수파. 앞으로는 필요한 만큼만 가져가고 널 보호하고 또 돌봐줄게.
<laughs> 이제야 제대로 배운 것 같네, 피프.
오늘 소개해드릴 신제품은요, 전부 유기농의 천연재료로 만들어진 향수예요. 향수의 이름은 하모니랍니다. 제품들이 자연과 조화롭게 만들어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죠. 향수가 팔리는 개수만큼 나무를 심을 거예요.
하모니.
와, <laughs> 향수 하나당 나무 한 그루를 심는다고? 다 심으려면 작은 군대가 필요하겠는데. 다행히 군대는 이미 섭외해뒀어. 들이닥친다!